네, 보기 힘든 현장 휘호를 직접 선보이며 한지 위에 생동하는 예술의 기운과 정신의 울림을 앞으로 한 10분, 15분여 동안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주실 예정입니다. 예향의 진주, 예술의 고장답게 오늘 이 자리가 예술의 향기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문인화가 임영희 선생님께서 붓을 들어 소나무의 기상과 아름다움을 화풍에 담아내실 겁니다. 선생님께서 작품을 하시는 동안 선생님의 약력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담정 임영희 선생님은 대한민국 서예대전 현대 서예 문인화 초대 작가이십니다. 그리고 경상남도 미술대전 초대 작가이시고 경남 서예대전 초대 작가와 심사를 역임하셨고 개천미술대상전 초대 작가와 심사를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2011년에는 코리아 아트 페스타 전시와 15년 묵향으로 넘는 문경새재전, 그리고 2024년 작년 3월에는 이탈리아 라보나 광장에서 그림 퍼포먼스를 하셨습니다.
예?
한국미술협회전과 그리고 각종 단체전 전시에 출품을 하셨고요. 현재는 한국미술협회 회원, 진주미술협회 회원, 한국서예협회 진주지회 회원, 청목회 회원으로 왕성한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야, 구청으로부터 청목산수의 대가라고 지금 받은 적 있어.
하면 말지가 해.
음악 하나에 음악. 에? 캐논. 캐논. 왼쪽에. 캐논 딱 들어가지고 캐논. 응?
개천예술제를 찾아주신 시민 여러분, 잠시 발걸음을 멈추시고 오늘 담정 임영희 선생님의 문인화 현장 쇼를 한번 같이 경험하고 느껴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영희 선생님은 오랜 시간 한국 문인화의 전통과 정신을 이어오신 분입니다. 붓끝에서 생명력과 시적 감흥을 담아내는 작가로 잘 알려져 있고요.
혼자 저 소나무, 소나무. 혼자인데 4분
그리고 그림 속에 지금도 보신 것과 같이 한 획 한 획의 숨결에서 문인화의 품격과 예술의 깊이를 여러분도 지금 같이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매화도 매화. 또 하나 매화. 제시를 한 모양인데 그자가 지금 하는 기라.
지금 시연하시는 작품의 주제는 소나무입니다. 소나무는 우리 민족의 상징이자 선비정신의 표상으로 널리 사랑받아온 문인화에서의 그런 소재입니다.
아, 혼자는 안 돼가.
사철 푸른 기상은 변함없는 절개를, 그리고 굽어진 줄기와 거친 껍질은 세월의 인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에 가는 사람들은 안 그래, 경기. 몇 사람, 다섯 사람이, 그 사람은.
옛 선비들이 소나무를 절개와 기상의 나무, 그리고 군자의 나무라고 불렀고, 화가들은 그림으로서 그 기운을 많이 담아내고 있었던 소재입니다. 첫날 문인화 우홍중 선생님이 효를 해주셨고요. 오늘 임영희 선생님도 이 소나무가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의 상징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붓끝에서 피워내고 있으십니다.
대단하다, 이거 바로 보니까, 그죠? 살아있네, 살아있네.
없이 웃으면 맛있는 냄새가 6시 반부터 7시까지 30분 만에 그리는 거예요.
축제 통합상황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축제장 내에는 가스를 사용하는 음식 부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 축제장 내에서는 흡연을 삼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졸려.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축제를 즐길 수 있도록 흡연은 주변 관람객과 안전을 배려해 지정된 공간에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축제장 내에는 가스를 사용하는 음식 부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 축제장 내에서는 흡연을 삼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축제를 즐길 수 있도록 흡연은 주변 관람객과 안전을 배려해 지정된 공간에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생님께서는 농담과 여백을 아래 위로 절묘하게 활용해 자연의 흐름을 담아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먹의 짙음과 옅은 번짐 속에서 마치 이 바람결에 솔향이 스며드는 듯한 그런 기운을 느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인화는 단순히 회화가 아니라 시와 서, 화가 하나 되는 종합예술입니다. 화폭에 그려지는 한 그루의 나무지만은 그 속에는 삶의 철학과 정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서화지, 서화.
이제 필선을 마무리하고 먹으로서 농담을 살려 먹색을 입히고 계십니다. 지금 이 무대에서는 문인화가 임영희 선생님의 대표 소재 소나무 희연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해 가득에서 담긴 작가의 마음을 우리 전통 회화의 깊이를 이 자리에서 한번 다시 깨우쳐 주시는 듯 합니다.
문인화가 임연희 선생님. 소나무.
그리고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화가들은 소나무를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앞에 계신 분들도 그 기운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며 지금 중반부를 넘어가고 계시는데요. 선생님, 좀 더 힘내시라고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작품을 하시는 동안에 화면으로만 감상하기 하면은 좀 재미가 없으니까 사군자 중에서 내용 중에서 소나무는 들지는 않지만은 제가 사군자에 대해서 한번 공부했던 걸 한번 읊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면서 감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작가분들도 계시고 다 아시겠지만 사군자란 매화, 난초, 국화 그리고 대나무를 뜻합니다. 이 네 가지 식물은 예로부터 군자의 덕을 상징하며 문인들이 자신의 인격과 품성을 표현하기 위해 즐겨 그렸던 소재입니다. 먼저 매화는 추운 겨울 눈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으로 고결함과 절개를 상징합니다. 난초는 은은한 향기 속에서 겸손한 품격을 지닌 존재로 군자의 청아한 인품을 나타냅니다. 국화는 가을 서리 속에서도 생기를 잃지 않아 은둔과 충절의 정신을 상징하고 있고요. 대나무는 사시사철 푸르고 속이 비어있는 굳은 절개와 겸허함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사군자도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옛선비들이 추구했던 정신적인 가치와 인간의 도를 담은 상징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인화 속의 사군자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넘어서 사람의 마음과 철학을 함께 전하는 예술로 평가받고 있는 그런 장르입니다. 지금 날씨는 그렇게 맑은 편은 아니요. 비는 오지는 않지만 강가에 있기 때문에 화선지가 섭을 먹으면은 선생님께서 작가들도 마찬가지고 작업하기가 참 힘듭니다. 먹의 농담 조절하기도 까다롭고요.
소나무, 소나무. 늘 푸른 소나무처럼.
소나무의 선들이 굵고 가는 선이 교차를 하고 있고 줄기와 가지가 형태가 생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먹의 농담과 색이 자연스럽게 번지면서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는데 솔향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대단하시네. 금방 소나무를 그냥 뚝딱뚝딱 맹글어내셨습니다.
글 써야 하면 문이 되고 한글을 쓰냐 문을 쓰냐.
나는 한문을 못 써서
예?
한문을 못
작가의 그 생각이라 한글을 쓰지. 내가 말한 거야?
예, 이제 그림이 거진 후반부로 접어든 것 같고요. 잠시 후면 임영희 선생님께서 완성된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연을 통해서 문인화의 깊이와 전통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자연을 담고 마음을 담아 한 폭의 예술로 완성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모르겠지. 나는
잘하십니다. <clears throat>
너 단풍이 진 거 아이가?
황금소나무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화제를 쓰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작품이 마무리된 것 같은데요. 굳세면서도 고운선, 깊은 여운이 남는 먹빛 속에서 우리 전통이 숨쉬고 있는 것 같고요. 임영희 선생님의 소나무 시연이 곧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화제가 마무리되고 나면은 선생님께서 낙관을 찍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서예 문인화 한국화에서는 여기 낙관이 빠질 수가 없는 부분인데요. 낙관이 뭔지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낙관에 대해서 한번 또 제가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낙관은 서예나 문인화 한국화에서 작품의 완성을 알리는 마지막 손길입니다. 작가의 이름이나 호, 그리고 인장, 즉 도장을 새겨넣는 그런 과정입니다.
낙관이 단순한 서명이 아니라 작가의 정신과 예술적 자존심이 담긴 마지막 예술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의 낙관이 잠시 후에 더해지고 나면은 오늘의 희호 작품이 완전한 형태로 탄생이 되겠습니다. 이제 작품이 마무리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와, 와, 대단하다.
낙관을 찍으시는 위치도 어디에 찍는지 한번 잘 보시고요.
멋지네. 멋지신데요. 낙관을 찍으시는
곧 선생님께 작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제의 글귀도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곧 낙관을 찍으시게 되는데요. 이처럼 오늘 완성된 한 폭의 소나무 작품으로 우리 모두에게 단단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현장 효를 해주신 담정 임영희 선생님의 깊은 예술세계의 경의를 표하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담정 임영희 선생님. 담정 임영희 선생님. 낙관을 두 번 찍으시네. 담정 임영희 선생님.
예, 임영희 선생님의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선생님의 작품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해가 비치는 소나무. 와,
문화분과 담정 임영희입니다. 문인화는 사군자 매난국죽과 팔군자 목련, 포도, 연, 소나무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소나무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소나무는 사시사철 늘 푸른 잎을 갖고 있고 절개와 무병장수를 뜻하기도 합니다. 아침 햇살을 보면서 만수무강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저 그림을 감상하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제74회 개천예술제 현장 휘호에서 함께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니 자리를 함께해 주시고 예술의 향기와 감동을 끝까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멋진 작품 보여주신 우리 임영희 선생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제74회 개천예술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이곳 특설 무대에서는 우리 진주 지역 시민 예술인들의 공연이 다양하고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개천예술제 10월 19일까지 이어지고요. 우리 진주 시민들이 주체가 되어서 이곳에서 특별 무대로 많은 장르의 우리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공연은 우리 7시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나는 무대입니다. 우리 하모니카 아카데미 아리아 하모니 앙상블의 우리 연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시고 우리 역사와 예술이 공존하는 제74회 개천예술제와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상. 찜해놓고 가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주 힘차고 멋있는 소나무. 저는 소나무를 좋아하는데 여기서 또 소나무를 만나네요. 늘 푸른 소나무처럼. Thanks, Mama. Love you. Thanks, Mama. Love you. God bless. 한 폭의 그림에 대해서 가십니다. 안녕히 계세요.